어떻게 두 분 의견에 난 따를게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잠깐 멈춰줄래?
알 거야?
아니, 멈춰줄래? 오케이. 가자.
네? 아, 별거 저
출발하시죠. 가보겠습니다.
테이핑만 하고.
아, 가시죠.
오케이.
네. 지금 이 시점에서 보고 가는 게 나을까? 계속 밀어 안 들어가지?
아, 뭐, 좋아하세요. 예.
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엘보까지는 들어간 것 같은데 거긴 넘어간 것 같아.
한번 봐. 예, 그렇게 좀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도 안 들어가니까 혹시 왜 안 들어가나 해서 선이
아, 여기서 이제 건물 쪽으로 꺾은 거지.
한번 꺾고 왼쪽으로 꺾네요.
꺾고, 그치. 왼쪽으로 꺾어서 가다가 왼쪽으로 꺾어서 이제 한 번 더 꺾어야 되지.
들어가주면 좋은데 교대 아까 힘들면
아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못 꺾은 거구나.
관계인 것 같아요.
그래, 고생했어.
하야 너무 수고 많았어. 근데 만약에 그럼 엘보 꺾고 이물질 있다는 거잖아요. 거기를 꺾을 수 있을까? <laughs> 지금 얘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plan B로 가야 됩니다. 왜냐면 꺾는다 치더라도 이물질을 얘가 못 뚫을 것 같아요. 이 진행력으로는.
힘이 없어서 이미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꺾어서.
네,
저기서 저기 노출돼 보이는 데 있잖아. 거길 뽕 따가지고 하면 어때?
있어요?
그럼 좋죠.
내가 지금
노출된 데서 구멍을 따는 게 제일 좋죠. 할 수 있으면. 보여요 여기서?
아, 여기서는 안 보인다. 첫 번째에서는 보였고요.
여기선 보여요?
저기서는 보였고요.
여기 따보죠 뭐 한번.
바로 줘볼래, 손?
빠루로 해야 돼.
손 조심해. 제.
물을 담글게요.
홀수 준비해주세요.
이건 안 들어가요?
지금 보면 여기 엘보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엘보가 너무 엘보예요.
아,
여기서 구멍을 뚫어서 여기서 집어넣어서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막아야죠.
그 다음에 구멍을 막아야 돼.
저희 파이프로.
조심해.
어? 네. 좋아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가시죠.
어떻게 해야 들어갈까? 다시 한번 켜볼까?
어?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물이 많이 나와요.
오케이. 나오고 있어. 이제 덩어리가 나와야 돼.
따로 모으는데
좋아. 근데 규정물이 나와. 끈 상태에서 1m 빼고 다시 넣어볼게요.
껐다가.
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가시죠. 이 지점에서 살짝 껐다가 다시 10으로 넣어볼게. 잠깐 멈춰줄래?
아예 거요?
아니, 멈춰줄래?
아예 걸로?
어. 오케이. 가자. 일단 맑은 물 나올 때까지 해보자. 이거 봐봐.
많이 들어가지네. 좋은데요?
꽤 많이 들어갔네요. 지금 여기서 고압하는 게 어떻게 한 번 더 해볼까요? 어떻게?
그래서 아니 뭐 어차피 앞에가 단단하면 스프링으로 집어넣어서 한번 휘젓고 한번.
네. 어떻게 두 분 의견에 난 따를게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물이 늘어납니다. 조금, 조금. 물이 살짝 나왔다가 다시 멈췄네. 조심해, 조심해.
거기서 내시경 넣었나요?
이 상태에서 내시경 넣어보죠.
좋다.
스프링 가고. 좋아.
잘하고 있어요.
물이 나오고 있는데?
물 흘러나온다. 가보자고요.
구멍이 난 거죠.
승민아, 물 좋아. 아주 잘 나와. 응.
표면은 떠 있고 물은 밑으로만 지나가니까.
물은 쏘아주니까 이거 안 나가나?
그래서 이제 다시 고압을 집어넣어서 줘야 될 이유는 거기 끌고 나와야 돼. 지금 부서져 있으니까.
뭐 면도기도 들어가 있고 이게 다 들어가 있고 다 부서진 거예요. 덩어리를 둥둥둥 다 떠있죠.
안 나오네.
여기 턱이 있어서 안 넘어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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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었어.
제가
그대로 나오는
고압으로.
고압을 한번 더 할게요.
오케이. 이제 뭐 원하시면 2층, 뭐 4층, 5층 다 틀으셔도 돼요.
최대한 많이 저희 있을 때 실험을 해보세요. 캉캉 써보세요 지금.
더 많이 틀어요?
예, 예, 예.
물을? 더 많이 나오게? 다 틀어요.
그러니까 물이 많이 쓴다고 가정해보시고 이 집에 지금 똥 뚫렸잖아요. 얼마나 컨디션이 좋은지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물 많이 나오죠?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군데 틀은 거 네 군데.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야 선생님도 안심되시죠. 이제 한 번 더 고압해서 아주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예, 예.
살짝 정리 좀 하고.
네, 가시죠.
갈게요.
예. 갔어요. 오케이.
아유, 여기 왔는데 여기 공사부가 있네.